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임마누엘 찬양대 찬양을 드린 찬양대원들이나 또 찬양을 들은 우리 모두 가운데 목자 되시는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멀리서 다가오는 재난도 막아주시고 또 가까이 다가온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여러 가지 고난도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달을 맞을 때마다 늘 어느새라는 말을 붙이게 되는데요. 어느새 6월입니다. 실감이 나십니까? 참 빠르게 시간이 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별히 우리에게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거룩한 희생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입니다. 지금의 내가 있는 것은 누군가의 사랑과 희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되돌아보면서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나를 위해 희생한 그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갖는 6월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늘 깨어 있어야 한다. 허리에 띠를 띠고 손에 등불을 들고 늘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그 말씀을 주시면서 깨어 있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어떤 모습이 과연 깨어 있는 것인지를 말씀하시는 두 번째 말씀이 됩니다. 첫 번째 말씀은 잔치집에 참여했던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지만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때가 한밤중이든 한새벽이든 깨어서 주인을 맞이하는 종이 복이 있다 하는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이제 주님의 지연된 재림 속에서도 깨어 있다가 주님을 맞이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 두 번째 말씀은 생각하지 않았던 불청객이 침입할 때에도 그것을 막을 수 있도록 깨어 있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주님께서 내가 생각하지 못한 때에 나를 찾아오셔도 그 주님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깨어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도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왜 예수님께서 도둑을 말씀하셨을까? 도둑이 하는 일을 인정하거나 선하다 하신 것은 아닐 터이고요. 사람들이 일상의 삶 속에서 늘 경험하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익숙한 이 도둑 혹은 잃어버린다라는 이 개념을 가지고 주님의 재림에 관해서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글쎄요, 예전에는 도둑도 참 많았던 것 같은데요. 심지어 이거 빨래조차도 이렇게 걷어가는 말이죠. 이런 일들이 흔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좀 드물어진 것 같습니다. 빨래 걷어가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이상한 방법으로 말이죠, 돈을 다 뜯어가는 이런 일도 있으니까 더 교묘해졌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 도둑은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예고 없이 닥칩니다. 우리가 밤손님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손님은 내가 언제 갈게 예고도 하고 약속도 하고 허락도 받고 오지만 이 도둑은 전혀 어느 것 하나 알리는 것 없이 생각하지 못한 때에 이제 우리의 집을 침입하죠. 오늘 말씀을 보면 벽을 뚫고라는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은 그 당시 이 팔레스틴 사람들이 그냥 진흙을 이겨서 집을 짓고 살았던 것을 생각하면 금방 이해가 됩니다. 그냥 진흙으로 만든 허술한 집이다 보니까 말이죠. 예를 들면 문을 걸어 잠갔다 할지라도 벽을 뚫고 들어오기도 하고 이런 일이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도둑을 맞는 경우는 대개 두 가지였을 겁니다. 하나는 집을 비웠을 때일 거고요. 다른 하나는 방심했을 때일 겁니다. 내가 영적으로 생각하면은요, 내가 내 집에 없을 때, 내가 내 집은 있는데 내가 그 집에 존재하지 못할 때 우리는 내 소중한 것을 빼앗깁니다. 또 한 가지, 이제 내가 내 집 안에 있다 할지라도 내 집을 지키지 못할 때 우리는 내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믿음으로 보자면 그러합니다. 믿음이라는 집이 있지만 내가 그 집에, 내 집에 존재하지 못할 때, 그리고 내가 내 집을 지키지 못할 때 우리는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도둑 이야기를 들려주신 주님께서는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하시면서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것이다. 즉 도둑이 예고도 없이 허술한 내 집을 때로는 벽을 뚫기까지 하면서 찾아오는 것처럼 나도 인자가 언제 올지를 모르니까 너희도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사람들이 잘 알고 있고 늘 생활 속에서 경험하는 도둑 이야기를 하시면서 도둑이 생각하지 않은 순간에 찾아오는 것처럼 나도 너희가 생각하지 않은 순간에 찾아올 것이니 이제 너희도 늘 준비하고 있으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는 주님의 재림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요. 언제 오실까요? 우리는 아무도 그 시간을, 그 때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사실 주님의 시간을 우리의 시간으로 환산한다라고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베드로 후서 말씀에 의하면 주님의 시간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기 때문입니다. 내가 잠시 후에 오겠다고 해도 그 잠시가 우리 인간의 시간으로는 얼마나 될지를 우리는 헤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깨어 있는 것이 마땅하죠. 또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다시 온다라는 이 말씀은 주님의 재림을 의미하지만 또 한 가지 빠뜨릴 수 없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종말입니다. 우리가 언제 주님 앞에 서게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예수님이 길을 가다가 시장하십니다. 먹을 게 없을까 봤더니 저 앞에 무화과 나무가 보입니다. 가서 열매를 찾았더니 열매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무를 저주하시죠. 다음 날 제자들이 나오다 보니까 나무가 뿌리로부터 말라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러나 마가복음 11장에 보면 우리로 하여금 고민하게 하는 대목이 있는데요. 뭐라고 말씀하냐 하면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지역을 지나가실 때는 유월절기 무렵이었으니 4월달입니다. 이 무화과는 6월달이 돼서 열매를 맺는 나무인데요. 주님께서 4월쯤에 지나가다 열매가 없다고 이 나무를 말려 죽인 이야기는 우리가 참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주님은 때 아닌 때에 우리를 찾아오셔서 내 열매를 달라라고 요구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40대에 주님이 오셔서 내가 네 생명을 거두어 갈 테니 내가 그동안 맺어온 열매를 내놓아 보아라, 이렇게 말씀하면 우리 인간은 그 열매를, 내가 이제까지 살아오며 맺었던 삶의 열매를, 믿음의 열매를 내놓아야지. 아니 주님, 제가 지금 40대입니다. 4월 달에 열매를 찾다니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 다음에 8월 달에 오십시오. 아니면 10월 달에 내가 100살쯤 됐을 때 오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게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겁니다. 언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든 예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재림이 내가 생각하지 않은 그 먼 훗날 일어날 것이라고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할 수가 없는 게 됩니다. 언제 주께서 나를 부르실지 모르기 때문에 말이죠. 우리는 늘 깨어서 허리에 띠를 띠고 손에 등불을 켜들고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들려드린 이야기입니다만 오늘 말씀과 관련해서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하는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구두장이 세면이라는 사람이 술을 먹고 밤늦게 비틀거리며 집으로 가다가 예배당 앞에 한 남자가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보니까 옷도 하나도 입지 않은 채 쓰러져 있는데요. 이거 눈구덩이 속에 그냥 두고 가면 얼어 죽을 것 같아요. 마음이 착했던 세면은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그 알몸으로 쓰러져 있는 남자를 감싸주고 자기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부인이 환영했을까요? 가뜩이나 먹고 살기 힘든데 웬 남자를 데리고 왔으니 그냥 큰 소리로 남편을 야단을 쳤습니다. 그러자 이 세면이, 아니 당신 마음속에는 하나님도 없소? 이 한마디에 부인의 마음이 누그러집니다. 그렇게 해서 세면의 집에서 살게 된 이 미카엘은요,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쫓겨난 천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엄마의 영혼을 데려오라고 내려보내는데요, 이 엄마가 사정을 하는 겁니다. 저에게 어린 자식들이 있는데 만약에 저를 데려가시면 제 자식들은 죽고 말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이 미하엘 천사가 말이죠, 차마 그 엄마를 데려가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 엄마를 데려오면 사람의 마음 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세 가지를 알게 될 것이라고 이 미카엘 천사를 다시 이 땅에 내려 보냈던 겁니다.
이 세면의 집에서 이 미카엘이 했던 일은 주인을 도와서 구두를 만들고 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얼마나 눈썰미가 좋은지 한 번만 가르쳐주면 실수를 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덕분에 이 세면은 많은 돈을 벌게 되었죠. 어느 날이었는데요, 한 거만한 부자가 구두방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가죽을 내어주는데요, 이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가장 귀한 가죽인데 이것으로 내 신을 만들되 내가 1년 동안 신어도 이 신이 모양이 바뀌거나 헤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가 큰 돈을 주겠거니와 만약에 이 신발이 잘못되면 감옥에 갈 줄 알라고 말이죠. 이 주인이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망설이다가 일을 그동안 잘해왔던 이 미하엘을 쳐다보니까 미하엘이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입니다. 받으라는 겁니다. 그 주문을 받았습니다. 미하엘이 이제 그 주문한 사람이 돌아가고서요, 일을 하는 모습을, 일을 하게 되는데 그 모습을 본 주인은 깜짝 놀라고 맙니다. 분명히 구두를 주문하고 갔는데 이 미하엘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는 가죽을 재단하는데요, 구두 모양으로 재단하는 게 아니라 슬리퍼를 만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거 구두를 잘 만들어도 1년 동안 헤어지지 않게 잘 신어야 되는데, 아이 구두를 재단할 때부터 슬리퍼 모양으로 자르고 있으니 이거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세면이 미하엘을 야단치려고 하는 순간 다시 문을 두들기는 소리가 납니다. 문을 열었더니 조금 전에 그 거만한 부자를 데리고 왔던 마부입니다. 마차를 모는 하인이 들어오더니 말이죠. 혹시 아직 구두를 만들지 않았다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자기가 주인을 모시고 가다가 뒤를 보니까 마차를 타고 가던 주인이 마차 안에서 세상을 떠난 거예요. 그 사실을 알게 된 마님이, 부인이 이제는 구두는 소용없으니 죽은 사람한테 신기는 슬리퍼를 만들어 달라라고, 구두방에 빨리 가서 구두 대신 슬리퍼를 만들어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게 했다는 겁니다. 사람은 몰랐지만 이 미하엘은 그 주문을 받는 순간에 자기의 동료 죽음의 천사가 그 거만한 청년 뒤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던 겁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시간입니다. 주인이 언제 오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님이 언제 나를 부르신다 할지라도 우리 손에 들린 믿음의 등불이 꺼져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최선은 늘 깨어 있는 일입니다. 과연 나는 내 믿음의 허리에 띠를 띠고 있는지, 어떤 일을 맡기셔도 넉넉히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지, 내 손에 들려진 이 믿음의 등잔에는 믿음의 등불이 타오르고 있는지, 등불은 들고 있지만 기름이 다 떨어져서 이미 불이 꺼진 지 오래인데 등불을 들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안일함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침 6월을 맞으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는 주님의 시간을 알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허리에 띠를 띠고 믿음의 등불을 밝혀서 주님께서 언제든지 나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한 달 6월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시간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처음과 나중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6월 한 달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사랑 안에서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은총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6월 한 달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시간을 알지 못합니다. 주께서 언제 다시 오셔도, 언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도 깨어있는 믿음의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다시 한번 믿음의 허리띠를 띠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등불을 밝힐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세계와 열방 다시 한번 주의 손에 맡깁니다. 전쟁과 기근, 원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재앙으로 인하여 신음하고 고통하고 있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잘못된 곳으로 향하지 않도록 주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이 참으로 원하셨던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흘러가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정직하게 일하고 정직하게 일한 만큼 대가를 얻고 꿈을 꿀 수 있는 참 좋은 나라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깨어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 받게 해 주옵소서. 정릉교회가 정릉 지역을 향한, 우리 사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께서 손수 심으신 나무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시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파에 넘어지는 일이 없게 해 주옵소서. 그런 우리들이 모여 은총의 숲을 이룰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은총의 숲에서 시작된 생명을 살리는 물이 세상 한복판을 강물처럼 흘러갈 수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몸과 마음의 연약함과 괴로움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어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치유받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답답하고 힘든 문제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 주옵소서. 이제 어둠의 사슬을 끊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근심과 두려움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새로운 한 달 첫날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겠다 약속하셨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서 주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물을 바치는 손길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숨은 손 헌금이 있습니다. 주여, 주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에게 주님의 손길로 전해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가정과 하고 있는 일을 축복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넉넉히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도우시고 이끄시는 성령의 은총이 허락하신 6월 첫날 첫 시간 주의 전을 찾아 주의 은총을 구하며 우리의 믿음을 바로잡는 사랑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